자, 우리 평행사변형의 정의와 성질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. 평행사변형의 정의는 무엇이냐면요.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으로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이 변과 이 변이 대변이죠. 그렇죠? 이것이 서로 평행하고요. 그 다음에 어떤 거? 요 놈과 요 놈이 서로 대변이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놈과 이 놈이 서로 평행할 때 우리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우리는 그 사각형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이야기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의 정의와 성질은 어떤 성질이 있냐면요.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라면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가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도 같습니다. 서로. 자, 두 번째는 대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이각의 크기와 이각의 크기가 서로 같고요. 그 다음에 이각의 크기와 여기 각의 크기가 서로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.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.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까지 길이가 서로 같고요. 다음에 요 길이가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길이가 같다라는 성질 잘 숙지하십시오.